안녕하세요.
예,
예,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?
예, 장정리 김영식입니다.
아, 김영식?
예,
아, 네. 어르신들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91세요.
아우, 연세가 많으시네요.
예,
예. 그러면 지금 어르신들 뭐 농사일은 못 하시겠네요?
농사일을 하면 제가 한 10년 안 돼요. 10년 돼요.
아, 그래요? 저기 자녀분 몇 남매 두셨어요?
아, 이남 삼녀, 오남매.
이, 오남매.
예.
아, 다복하시네요. 다 이제 자녀분들도 연세가 많겠네요.
아, 맞은 뭐, 아마 60 넘었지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리고 저기 어르신들 건강 상태는 어떠세요?
건강은 뭐, 그저 그래요. 아주 뭐 좋은 편도 아니고 나쁜 편도 아니고, 그죠.
아, 최근에 뭐 어디 병원에 갔다 오시거나 뭐 이런 적이 있으시나요?
아, 병원에는 뭐 고정적으로 저렇게 몇 개월만큼 가요.
가요, 그 저기 정기적으로.
예, 예.
예. 그러면 지금 농사도 안 지시고 지금 뭐 그냥 이 장정리 마을에서 그냥 경로당에 이렇게 와서 계시고 그러겠네요.
예, 예.
아, 그래요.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저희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고맙고요.
예.
어르신의 앞으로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.